하나님 감사합니다. 6월달은 애국의 달입니다. 예수님이 자기 민족을 사랑하고 더 나아가서 전 세계를 가슴에 안고 뜨겁게 눈물로 기도해 주신 그 본을, 그 영을 저들 받아가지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가슴으로 품고 복음으로 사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날 갈 때까지 앉든지 서든지 먹든지 마신지 예수 그리스도의 영생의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십자가의 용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사랑하는 귀한 당신의 아들딸, 민족을 사랑하는 당신의 귀한 아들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빌고 원하올 때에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받들어 감사 기도 올리옵나이다.